독서와 수학이 연관이 있다고 하니 이해가 안 되는데요. 선생님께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독서와 수학이 연관이 있는 건 아니죠, 사실. 사실 연관이 있지는 않고 간접적으로 도움을 주는데, 일단은 첫 번째, 독서를 많이 한 아이들은 엉덩이 힘이 강합니다. 엉덩이 힘과 오랫동안 집중하고 몰입하는 힘이 강해요. 독서하다 보면 몰입이 되잖아요. 그럼 두 시간, 세 시간 동안 옆에서 떠들어도 소리가 안 들리고 몰입합니다. 엉덩이 힘과 몰입 집중하는 힘, 또 하나가 몰입 집중의 기쁨을 알아요, 독서하는 애들이. 그러니까 이제 무아지경이 돼서 책을 읽을 때 그 기쁨을 알거든요. 수학 공부뿐만 아니라 다른 공부도 스터디 카페 같이 정말 조용한 데서 아무 방해도 없이 휴대폰도 없이 공부를 하면 정말 이게 기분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어, 행복감이 느껴져요. 저도 글 쓰려고 스터디 카페도 가고 일반 카페도 가고 도서관도 가는데 스터디 카페 가면 정말 기분이 좋아요. 어, 정적에서 글을 쓰거나 뭔가 집중할 그 집중하는 행위 자체가 행복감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행복의 요건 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인간이 행복감을 느끼는 것 중에 무언가에 몰입하거나 집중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의 시발점이 독서라서 일단 독서하는 거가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독서를 하다 보면 개념 이해력과 개념 저장 능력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독서 내용을 이해를 해야 되고 독서 내용을 이해를 함과 동시에 그 내용 자체를 암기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앞에 등장인물과 사건들을 계속 기억하면서 읽어야 되기 때문에 개념 이해력과 개념 저장 능력 자체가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거기서 이제 비문학 같은 독서까지 얘가 하게 된다면, 지식도서나 이런 것까지 하게 되면 수학이랑 좀 더 연관성이 높겠죠. 그 다음에 이제 글쓰기도 많이 추천하거든요. 글쓰기. 글쓰기가 수학적 사고력 높이는 데 많이 도움이 돼요. 글쓰기는 자기가 학습한 내용들을 정리해서 논리적으로 맞춰서 글을 쓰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제 서술형과 논서술형의 차이점이 뭐냐면, 서술형은 그냥 서술하는 거고 논서술형은 논리적으로 서술하는 거예요. 수학 같은 경우가 논서술형, 논술이라고, 수리, 논술, 논술이라고 그러잖아요. 서술형하고 다른 거죠. 서술형은 쭉 서술하는 거고 논서술형은 논리적으로 이게 왜 그런지를 논리적 근거를 가지고 보이면서 서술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논리적으로 뭔가 이런 서술할 때는 수학적 사고력이 필요한데 그게 이제 글쓰기를 하면서 많이 늘어나요. 그래서 아이들이 독서와 글쓰기를 같이 좀 병행을 하게 되면 간접적으로 수학을 잘할 수 있는 그런 힘들이 많이 생기는 거죠. 독서 안 한 애들은 개념이 좀 어려워지는, 초등학교는 개념이 쉬워서 좀 그럴 텐데 개념이 어려워지는 중등, 고등 가면 진도가 안 빠집니다. 아이들이 개념을 잘 이해를 못해요. 어, 개념을 이해를 해도 까먹어요. 까먹으면 다시 자기가 개념을 읽고 해야 되거든요. 고등 과정부터는 누가 설명해주거나 그러기 힘들어요. 그럼 자기가 개념을 읽으면 뭔 말인지 또 이해를 못합니다. 독해 능력이 없으니까. 그런 측면에서도 독서를 좀 많이 하는 게 필요하고요. 근데 독서를 많이 안 했다라면 개념 독학 연습, 학습에 직접 도움이 되게 수학을 개념 독학 연습을 시켜도 돼요. 그러니까 개념 독학 연습을 시키는 게 비문학 독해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독서를 많이 하면 이게 자연스럽게 길러지는데 영 안 됐다라고 하면 그냥 수학 개념 독학을 시켜도 그런 능력은 키워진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